공개문제 육 번 예제하겠습니다. 자, 스케치 작성으로 엑스제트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. 자, 일단은 원을 백십사짜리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. 스케치 마무리를 해주시고 돌출로 칠 밀리미터 정도 돌출을 할 거고요. 자, 스케치 작성으로 다시 이면을 선택을 해서 자, 슬롯으로, 물론 라인으로 스케치해도 되는데 슬롯으로 그리시는 게 더 빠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슬롯으로 이렇게 길게 그려 놓겠습니다. 자, 일치로 이 점과 이 선을 일치시켜 주시고요. 야가 지나가는 부분은, 야가 지나가는 부분은 얼마가 되냐면 육십육, 파이로 육십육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삼십삼으로 잡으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구 밀리미터로 잡을 거예요. 야는 굳이 이렇게 뭐 안으로만 누르지 않으면 되니까 그냥 바깥에다 놓고 작업을 할게요. 자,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돌출로 이 부분을 자, 거리를 모두로 해서 전체를 바꿔 주십시오. 그리고 이 부분을 원형 패턴을 이용해서 자, 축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? 그리고 여섯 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다시 이면을 잡아서 홀을 그릴게요. 자, 물론 원으로 작업을 하셔도 돼요. 삼 점 오를 이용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해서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. 자, 여기 부분은, 어, 파이가 얼마가 될 거냐면 야가 지나가는 부분의 파이는 백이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육십사가 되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이 거리가 육십사가 되면 될 거고요. 자, 그리고 각도를 잡기 위해서 두 개의 선을 구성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야의 각도는 자, 삼십 도가 되면 되겠죠? 그리고 이거의 알값은 이십삼이 되면 될 거예요. 자, 스케치 마무리 홈 view 눌렀고요. 돌출로 이 부분을 거리를 모두 반대 방향으로 해서 자, 여기를 또 원형 패턴으로 돌려주십시오.
자, 여섯 개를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이면을 잡아서, 자, 이면을 잡아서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, 여기에, 어, 우리가 여기는 이제 슬롯으로 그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길이가 칠 밀리미터고, 어, 알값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, 자, 중간점으로 일치시킬게요. 네, 중간점으로 이렇게 일치를 시켜놓고, 야의 파이 값은 자, 얼마가 되냐면 삼십이가 될 거고요. 여기에 거리는 칠 밀리미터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야하고 여기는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목각기가 여기하고 여기로 해서 목각기가 삼. 다시 한번 야하고 야로 목각기 해서 삼. 자, 그리고 요 부분을 잡아서 여기에서 원형 패턴으로 가운데를 잡고, 자, 뭐가 조금 잘못됐죠? 자, 원형 패턴으로 이 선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, 여기까지만 이렇게 잡을게요. 그리고 중심은 여기가 될 거고요. 자, 그리고 여섯 개 확인. 자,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고 돌출로 요 부분을 잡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 돌출이 되는 부분이, 어, 몇 밀리냐면 십칠 밀리미터, 십칠, 십육 밀리미터, 십육 밀리미터 정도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하다 보니까 목각기가 여기 또 빠졌네요. 자, 그러니까 여기는 투디로 줬어도 되고 쓰리디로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. 요 부분도 마찬가지였고요. 삼 주세요. 자, 그리고 스케치 작성으로 다시 요면을 잡아서 원을 그려주시고, 자, 이 원은 사이즈가 얼마가 나오냐면 칠십삼 정도가 나올 거예요. 돌출로 다 잡으셔갖고 칠 밀리미터.
자, 이렇게 해주시고 좀 앞에 또 뭐가 튀어나와 있죠. 그래서 여기도 호로 그리시는데 중심호를 이용해서 자, 한 이 정도부터 되겠죠? 여기까지 다시 여기서 이렇게, 그리고 라인 연결, 라인 여기도 연결. 자, 일치로. 자, 여기는 이렇게 수직으로 되면 안 돼요. 네, 수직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일치로 이 선이 원점을 일치하게, 여기도 이 선이 원점을 일치하게, 자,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알값을 주는데 하나는 십삼, 하나는 이십사를 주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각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라인을 이렇게 하나 그려서 구성선으로 바꿔놓고, 야하고 야는 십 도 정도. 자, 그리고 여기도, 여기도 오십 도 정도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백사십 도 정도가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케치 마무리 하신 다음에 돌출로 이 부분을 칠 밀리미터만큼. 다시 한번 스케치 작성으로 가셔갖고요. 자, 키옴 원 그려주시고 사각형 그려주시고요. 중간점으로 맞춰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안쪽에 있는 원은 십칠 파이가 될 거고요. 자, 여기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. 그리고 여기서부터 자, 우클릭해서 접선으로 여기까지 십구 점 삼 정도 이렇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. 돌출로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을 잡아서 거리는 모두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뚫어 주십시오.